안녕하세요. 수익남입니다. 6월 16일 수요일 단타로 10% 수익 낼 후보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코스피 역사상 최고점 경신을 했습니다. 오늘 3258 포인트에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도 오늘 강보합권에서 마감을 했는데요. 거의 1000포인트 근접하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이번 주 시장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말씀드렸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 제가 보기에 3500선까지 계속 좀 상승 흐름이 나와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우리나라 시장도 미국처럼 좀 지속적으로 이렇게 강세장이 좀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상장사들 이익도 잘 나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기반 여건은 굉장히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코스닥도 조만간 1000포인트 다시 돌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인데요. 자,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죠. 이 디지털 조선이라는 종목이에요. 디지털 조선. 현재 시가총액은 약 한 2천억 정도 되는 회사고요. 어제 상한가를 갔죠. 그리고 오늘 갭을 굉장히 많이 뛰었어요. 20%까지 쫙 뛰었다가 아침에 한 10시 부근에 고점을 찍고 이렇게 좀 흘러내리는 듯한 그런 흐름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거 이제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보시면 좀 참고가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내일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될 텐데, 그래서 내일도 요 삼선 밑에까지 충분히 더 하락이 이어질 수 있죠. 그리고 이게 갭이 이제 띄어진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내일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지금보다는 확연히 줄어야 되고요. 그리고 오늘 가격에서 특별히 상승하지 않는, 그러니까 오늘 종가 5,860원보다는 조금 낮은 종가가 이어져야 할 것으로 보이고, 내일 하루 정도는 매매를 삼으시는 것보다는 내일부터 좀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타이밍을 봐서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기다린다 라는 관점에서 지금부터 관찰을 해야 됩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어떤 종목을 노리려고 할 때 바로 사면 안 되고요. 항상 매수자리, 그리고 좀 샀을 때 그래도 좀 비교적 저가에서 매수를 해야 나중에 매수하고 나서도 심리가 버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디지털 조선 같은 경우에 오늘 11% 상승을 했지만 내일 그리고 뭐 모레까지도 일단 좀 조정 구간이 좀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시나리오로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량도 좀 터지고 해서 조금 이 종목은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쌍방울 같은 경우에 이스타항공 관련해가지고 상한가를 갔죠. 그래서 뭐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뭐 항공주들 대부분 최근에 흐름이 좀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슈도 있고요. 지금 이제 여행 회복되고 이제 백신 다 접종 완료되고 하면 이제 뭐 여행이라든지 항공 관련 종목들이 더 추가적으로 갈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현 상황을 지금 이제 이 종목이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이스타항공 인수한다라는 거 하나 가지고 뭐 상한가 두 번 정도 나올 만한 이슈인 것 같은데 내일 하루도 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좀 보여지긴 하네요. 그래서 최근에 어떤 그런 분위기와 좀 맞아떨어지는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위스콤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다시 한번 그 이재명 관련주로 편입이 됐어요. 지금 시가총액 900억이고요. 이렇게 새롭게 정치 테마주로 편입되는 종목들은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상한가도 깔끔하게 딱 마감을 했고요. 뭐 막판에 좀 이렇게 무너뜨리긴 했어요. 2시쯤에. 그래서 뭐 다시 풀렸다가 다시 이렇게 잠근 거로 봐가지고는 내일 갭을 좀 띄어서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 종목도 일단 내일 갭 띄우고 윗꼬리 생기고 그렇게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네요. 자, 코렌 이 종목 비교적 좀 자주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이스타코는 제가 좀 말씀을 많이 안 드리긴 했는데 이스타코도 상승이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코렌 지금 어떻게 보면 이재명 관련주 중에서 가장 좀 주목하는 종목이에요. 코렌하고 뭐 카스 이런 종목들 있었는데 카스도 오늘 흐름이 좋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코렌 카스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도 조금 더 여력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신지엔 SM 같은 경우에 박용진 뭐 민주당 현 의원 관련주인데 뭐 지지율이 좀 높게 나왔다. 그런 부분 때문에 상한가, 오늘 상한가는 아니에요. 오늘 상한가처럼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상한가는 아니고 오늘 막판에 이렇게 쫙 이렇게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도 좀 강한 흐름인데 이렇게 막판에 이렇게 좀 끌어올린 부분이 좀 부담스럽습니다. 부담스럽다는 얘기는 내일 요 상승분을 다시 한번 반납할 가능성이 있고요. 시간으로도 좀 떨어졌어요. 시간으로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내일 하루 정도는 하락 구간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내일 음봉 좀 옆에 길게 이렇게 붙는 그런 음봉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루온이라는 종목 계속 말씀드리죠. 이루온 계속 말씀드립니다. 덕성, 이루온, 뭐 코오렌 이런 종목들은 계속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내일 하루는 글쎄요, 내일 하루는 좀 쉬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일 하루 정도는 좀 쉬어갈 수도 있다. 뭐 그래서 내일 하루 정도는 좀 충분히 쉬어간 이후에 다시 한번 좀 강하게 상승 흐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내일 시초가 좀 마이너스에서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분봉상 오늘 오후에 쫙 끌어올렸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좀 마이너스 출발을 해서 다시 한번 3,600원, 뭐 3,500원대에서 좀 조정 구간이 있다가 내일 장중에 한번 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일단 내일 하루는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오늘 몇 종목 말씀드렸고요. 내일 시장에 뵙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